안녕하십니까? 몸과 마음의 치유를 지향하는 하이슨 힐링하우스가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하이슨 힐링하우스는 가정교육, 자아성장, 인체정화 등 다양한 프로그램을 통해서 더 많은 분들이 몸과 마음의 건강을 되찾고 행복한 삶을 누릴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매달 심리건강, 신체건강, 자아개발 등 관련의 책들을 공유하고 있습니다. 이번 달 읽어드리는 책은 대한발효해독학회 고문이시며 인체정화 프로그램의 창시인인 김세현 선생이 지으신 5%는 의사가 고치고 95%는 내 몸이 고친다 입니다. 인체정화 건강혁명, 스스로 고치는 몸 이야기. 약 먹고 병원 다니는 것을 당연하게 생각하지 마라. 비만과 고혈압, 당뇨, 암으로부터 벗어나려면 몸부터 정화하라. 내 몸은 스스로 회복한다. 비우고 새로 채우는 인체정화 프로그램. 오늘 나누게 되는 내용은 챕터 2 대변에 건강의 열쇠가 있다 중에 다섯 번째 부분이 되겠습니다. 물 단식은 위험하다. 미국의 영양사인 폴 C. 브래그는 1967년에 단식의 기적을 통해 현재 우리가 먹는 모든 것이 모두 오염되었으니 단식을 통해 독소를 배출해야 한다고 주장했다. 이 책은 미국에서 매우 커다란 센세이션을 불러일으켰는데 1960년대라면 우리나라가 보릿고개를 넘느라 한창 고생할 때다. 하지만 미국은 식량이 대량 생산화 정책에 따라 먹고 사는 걱정에서는 벗어난 상태였다. 그러나 한편으로 무분별한 농약 살포를 감수해야 했는데 그로 인해 온갖 먹거리가 오염물질에 찌들어 있는 상황이었다. 16세였던 브래그는 이런 식품을 먹고 면역체계가 파괴된 경우로서 폐렴에 걸려 생사를 넘나들게 된다. 지금이야 어렵지 않게 고치는 병이지만 당시만 해도 폐렴은 매우 위험한 질병이었고 병원에서도 그를 포기한 상태였다. 다행히 그는 단식 전문가를 만나 기적적으로 병을 치유받게 되는데 그로 인해 단식 전도사가 된다.
그는 수시로 단식을 했고 단식 중에는 반드시 오줌을 받아 성분 검사를 의뢰했다. 하룻밤 오줌을 두면 뿌옇게 침전물이 가라앉는데 그 침전물의 성분을 검사하니 당시 농약으로 쓰이던 DDT가 다량 검출되었다고 한다. 그는 16일 가까이 단식을 시도하기도 했는데 그럴 때 배출된 오줌은 아예 DDT 덩어리였다는 것이다. 단식을 오래 하면 할수록 노폐물 배출이 더욱 많아진다는 것은 무엇을 말하는가? 단식이 길어질수록 인체는 더 많은 노폐물을 땔감으로 사용하게 된다는 이야기가 아닌가? 하지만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브래그 박사가 단식을 할 때만 해도 사람의 몸이 지금 같지 않았다는 사실이다. 그때는 물단식만으로도 상당 부분 몸속의 때가 벗겨졌다. 하지만 현대인이 물단식을 하는 것은 매우 위험하다. 전과 달리 현대인의 핏속에는 기름기가 많이 끼어 있다. 겉으로 날씬한 사람이라고 해도 피검사를 해보면 마른 비만이라는 진단이 나온다. 그만큼 현대인은 운동 부족 상태에 놓여 있다. 이런 몸을 물로만 씻어낸다는 것은 기름때로 찌든 옷을 맹물로 빠는 것과 같다. 기름 얼룩이 묻은 옷을 맹물로만 빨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 기름 얼룩이 사방으로 번지고 기름때가 섬유 깊이 흡착되어 옷이 더 더러워질 것이다. 빨래를 안 한 것만 못한 결과를 불러오는 것이다. 현대인이 비만을 해결하고자 물단식을 한다면 케톤증과 골다공증, 요요현상 등의 부작용이 뒤따를 수밖에 없다. 따라서 기름으로 얼룩진 옷을 깨끗이 빨기 위해서는 물만으로는 부족하고 세제가 꼭 필요하다. 인체에 있어서는 복합활성효소가 이런 세제 역할을 한다. 복합활성효소는 기존의 효소가 가지고 있는 기능에 알파, 베타, 세타 기능을 추가하여 효과적으로 대사 기능을 정상화시키는 역할을 한다. 단백질, 지방, 탄수화물, 비타민, 무기질 등 5대 영양소 중심으로 돌아가던 영양학의 시대가 가고 어느덧 효소의 시대가 되었다.
효소, enzyme은 주로 아제의 형태로 이름이 붙는데 우리가 학교에서 배웠던 아밀라아제, 리파아제, 프로타아제 등이 대표적인 소화효소다. 참고로 아밀라아제는 탄수화물을 분해하고 리파아제는 지방을 분해하며 프로타아제는 단백질을 분해하는 역할을 한다. 효소의 종류와 역할은 무궁무진한데 먼저 우리가 섭취한 음식물을 잘게 부수는 역할을 하는 소화효소를 떠올릴 수 있다. 그 다음으로 소화효소가 분해시킨 음식물을 영양소의 형태로 흡수시킨 뒤 체외로 배설하는 일에 대사효소가 관여하게 된다. 소화효소가 하는 일이 한 가지라면 대사효소가 하는 일은 10가지도 넘는다. 대사효소는 대변, 소변, 땀의 형태로 독소를 배출시키고 항염, 항균, 해독 등 면역 기능을 담당하며 살균, 혈액정화 등 노폐물 대사에 관여한다. 또한 인체를 구성하는 60 내지 100조 개의 세포를 만들고 망가진 세포를 복구하며 영양 과잉으로부터 몸을 보호하고 스트레스에 시달리는 현대인의 생체 기능을 유지시켜준다. 이처럼 효소는 체내 생화학 반응과 관련된 거의 모든 일을 하고 있다. 지구 생물 중 효소 없이 존재 가능한 개체는 없다고 할 정도다. 하지만 효소만으로 부족한 부분이 있다. 몸속의 기름때를 깨끗하게 제거하려면 새로운 물질이 필요하다. 나는 아직도 이것을 무엇이라 불러야 좋을지 알 수 없다. 복합 발효를 거듭하는 과정에서 새롭게 생성된 이 물질을 나는 신비한 물질 혹은 알파, 베타, 세타라고 부르기로 했다. 당뇨 인구 1천만 시대다. 당뇨는 대사효소의 결핍이 불러일으키는 대표적인 질환이다. 당뇨는 병원에서 치료하는 질병이 아니라 생활 습관을 바꾸어 내 몸이 스스로 치유해야 하는 질환이다. 건강한 삶으로 가는 길목에 복합활성효소가 자리 잡고 있다. 복합활성효소는 현대인이 해결하지 못하는 많은 질환에 대하여 완벽에 가까운 답을 줄 것이다.
네, 저자가 오늘 나눈 내용에서는 물단식이 위험성에 대해서 다루었는데요. 사실 저도 인체정화 프로그램을 만나면서 단식에 대해서 알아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러고 보니까 주위에 단식을 하고 계시는 분들이 꽤나 계셨는데요. 그 중에는 정말로 물단식을 하고 계시는 분들도 계셨습니다. 10일 동안 아무것도 드시지 않고 소금물로 관장을 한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제가 단식에 대해서 조금 알고 나니 그런 분들을 보면 자꾸 말리게 됩니다. 물단식이 유해성. 모르고 주면 사랑도 독이 됩니다. 사랑하는 내 가족의 건강을 지키는 정확한 방법. 함께 배우시고 잘 실천해 나가는 여러분이 되시길 기대하면서 오늘의 방송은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 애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건강, 풍요, 행복을 기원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내일 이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상해에서 이춘아가 여러분과 함께 했습니다.